안녕하세요, 작심선생입니다. 오늘은 직업을 선택을 할 때 주위에서 아, 이런 건 어떨까, 저런 건 어떨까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예정이에요. 내용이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주위에서 아, 이런 직업이 괜찮다고 하더라, 아니면 이런 직업이 어떨까 라고 추천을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아, 나랑 맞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괜찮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아닌 것 같다 이런 경우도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만약에 10대시거나 20대 좀 초반이시거나 조금 어리신 경우에는 부모님의 조언이 좀 많이 들어갈 때도 있죠. 그런데 가끔은 엄마 말을 듣지 말자. 제가 한 예전에 상담을 했던 경우가 있었는데요. 어머님이 이제 아드님, 20대 초반에 고등학교 졸업한 지 얼마 안 된 아들을 데리고 온 적이 있었어요. 이제 어머님은 현장에서 일을 하는 어떤 기술직을 원하셨고, 문제는 아들이 집에서 아예 나오지 않고 방에만 있는 경우였는데, 그 아들은 웹툰 작가가 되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아하는 게 있더라고요. 설사 그 이제 아이가, 그 청년이 웹툰 작가가 될 수 없을 수도 있고 나중에 흥미가 바뀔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그 당시 때 본인이 관심 있고 되고 싶은 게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우선 포토샵이랑 일러스트를 배울 수 있는, 무료로 국가에서 지원해주고 수당도 주는 이런 프로그램들을 찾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었어요. 한번 다시 오게 됐는데 그걸 아이가 이제 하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착해서 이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웹툰 작가에 관심은 있지만 자기가 정말 재능인지 잘 모르겠고, 그 후에 며느라기라는 이제 웹툰 작가의 강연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원래는 그분이 이제 일러스트랑 포토샵 이용해서 이제 디자인 쪽에 일을 하셨던 분인데, 이제 초상화를 그려주면서 이제 생업을 하셨던 분이세요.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웹툰을 그리기 시작했고, 어떤 며느라기라는 이 웹툰이 굉장히 인기를 많이 끌었는데, 이 웹툰을 하기까지 이제 메인 그 대형 쪽에 대형 웹툰 회사에 지원을 했는데 다 거절을 당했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분이 인스타 계정을 새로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서 이제 자기가 10컷짜리 그 웹툰, 그러니까 인스타툰이라고 하죠. 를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세요. 굉장히 철저하게 소재를 수집을 하고 계획을 하고 스크립트를 쓰고 이런 내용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인스타에 자기가 새로 유통 이제 판로를 만든 거죠. 굉장히 크게 성공을 해요. 그리고 그 동안에 이제 지원 받을 수 있는 공모전이나 이런 것도 하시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책도 내시고 강연도 하고 상금도 받고 굿즈 제작을 해서 판매도 하시고, 지금 또 그렇게 강연하시면서 또 후속작도 만드시고, 그리고 해외 이제 일본이나 이런 쪽도 출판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아이가 일러스트나 포토샵 같은 거를 배워서 웹툰에 도전을 했다면 웹툰 작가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과, 설사 그 웹툰 작가가 되지 못하더라도 굉장히 경쟁이 치열한 분야잖아요. 그가 그 동안에 배웠던 포토샵이나 일러스트와 같은, 그러니까 이쪽에 관심 있다는 건 이쪽에 소질이 아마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하면서 아, 정말 아니라면 아, 아니구나, 내가 다른 일을 찾아야겠구나, 아니면 그 배웠던 기술을 토대로 일러스트 작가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광고나 이런 쪽으로 갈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리고 자기가 이제 관심 있는 분야가 있잖아요. 그 탐색하는 길을 갔다면 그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일도 본인이 원하는 분야에서 다른 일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20대나 10대처럼 자기가 원하는 분야에 대해서 올인할 수 없는 상황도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생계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한 발씩 한 발씩 탐색을 하고 경험하고 이제 배워나가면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신이 관심 있고 탐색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그 직업을 한번 택했다고 해서 무조건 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탐색하고 배워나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무조건 다 던지라는 게 아니고 자신에게 주어진 현재 상황에 맞게 한 발씩 한 발씩 나아갔으면 좋겠고, 물론 자신이 지금 일을 하면서 해야 되는 상황이면 그 상황에 맞게 지원이 되는 프로그램도 많이 있어요. 장학금 제도도 있고, 그다음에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일을 하시면서 공부를 할 때 지원이 되는 여러 가지 근로자 카드나 이런 부분들도 있거든요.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찾을 때 한번 알아보는, 탐색하는, 배우는 그 과정을 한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 있어서 꼭 그 일이 나에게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그 과정에서 배운 것들, 그리고 그 과정에서 겪은 경험들로 인해서 그걸 바탕으로 다른 분야도 하실 수 있는 힘이나 능력들이 키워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릴 거고요.